다음 식을 간단히 하는 문제인데요. 일단 분모에 무리수 루트가 달려있으면 항상 유리화해서 계산을 하죠. 그래서 유리화를 할 텐데 여기에 합차 공식을 이용할 거니까 3 플러스 루트 7이 있으면 여기 가운데 부호를 바꿔서 3 마이너스 루트 7을 분자 분모에 곱할 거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2 루트 7 플러스 5를 분자 분모에 곱해줄 거예요. 즉 가운데에 요 부호를 바꾼 값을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주는 거였죠. 그래서 분모에 3 마이너스 루트 7을 곱해주면 합차 공식에 의해서 3의 제곱 마이너스 7의 제곱해서 분모가 2가 되고요. 루트 7 마이너스 1이 원래 있었고 얘를 곱한다고 했었죠. 그 다음 이 오른쪽에 있는 애도 여기에서 2 루트 7 플러스 5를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주는 거예요. 그럼 곱해주면 이 분모가 4, 7에 28 마이너스 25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주면 얘 분모 2가 살고요. 이렇게 하면 3 루트 7 마이너스 7 요거 곱해주면 마3 플러스 루트 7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얘는 얘도 3이고 얘도 3이니까 약분돼서 없어지네요. 그래서 2 루트 7 플러스 5 하면 요거 둘 계산할게요. 그럼 얘 마이너스 10이고요. 요거 둘 하면 4 루트 7이니까 2분의 하면 마이너스 5 플러스 2 루트 7이 되고요. 얘는 그대로 약분돼서, 약분이 빼져서 없어지죠. 그럼 더해져서 없어지니까 요 둘 더하면 4 루트 7. 그래서 답은 요 a를 물어보는 거니까 a는 4가 되겠습니다.